정적분의 성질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요. 덧셈을 하는 상황인데 윗끝과 아래끝이 일치하는 상황입니다. 적분을 하는데 똑같은 함수 fx를 적분을 하는데 a에서 c까지 적분하고 다시 c에서 b까지 적분하고 뭔가 하나로 연결될 것 같잖아요. 실제로 연결이 되는지 수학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정적분 large fx를 이용하면 이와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large fc에서 large fa를 빼주고 large fb에서 large fc를 빼주고 각각을 더하면 large fc끼리 뺄셈 돼서 0으로 사라지고요. large fb 마이너스 large fa만 남습니다. 이것을 다시 정적분으로 표현해 보면 integral a에서 b까지 하나로 연결된다는 거 수학적으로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제 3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가 일단 같아요. 같은 함수를 적분하는데 구간 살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2에서 1까지. 우리 방금 함께 살펴보았던 상황은 윗끝과 아래끝이 일치하는 상황이었는데 예제 3번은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상황으로 똑같이 만들어 볼 수가 있다. 윗끝과 아래끝의 순서를 바꾸어 주어 가지고요. 이때 주의할 점은 딱 하나, 부호가 반대로 된다는 거. 그러면 윗끝과 아래끝이 일치하기 때문에 하나로 연결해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주어진 함수를 적분하면 되겠다. 예제 4번 한 문제만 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적분을 하시다 보면 이와 같이 절대값을 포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절대값을 포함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함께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를 살펴볼게요. 주어진 함수는 1차 함수고 y절편이 마이너스 2, 기울기가 2, 따라서 이와 같은 직선의 모양으로 나타날 텐데 절대값 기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접혀 올라갑니다. 이렇게 접혀 올라갈 텐데 어디를 기준으로? 2를 기준으로요. 그래프가 달라진다는 것은 함수식이 달라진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기준은 2. 따라서 0에서 2까지는 보라색 그래프, 원래 주어진 함수가 아니라 부호 반대로. 다시 2에서 3까지는 빨간색 그래프, 원래 함수 그대로 적분하면 되겠구나. 절대값 포함한 정적분 계산하실 때 반드시 그래프 그려서 확인하셔야 실수 줄일 수 있다 생각합니다.